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제이십사 강 커피 리필은 얼마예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스텝 투죠. 자, 리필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리필은 동사와 명사가 다 가능한데요. 원래 동사로 쓰이면 어, fill이 원래는 이제 채우다란 뜻이니까 레라는 접두사가 붙었는데 re는 아시다시피 again과 같은 뜻이잖아요. 그러면 다시 채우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명사로 쓰이게 되면 다시 치움, 채움 이 정도죠. 근데 그냥 우리가 리필, 리필 이렇게 말을 하시니까 굳이 한국말로 안 고치시고요. 그냥 리필이라고 하셔도 돼요. 그래서 can I get a refill? 그러면 제가 리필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얘기인데요. 여러분, can I 하게 되면 허락이나 양해를 구하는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get 동사는 원래는 얻다라는 뜻인데 얻는 게 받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받다로 썼는데 이거를 만약에요, 영어 문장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지 않고 한국말 문장으로 제가 리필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만약 주어졌다면 여러분들은 동사를 뭘 쓰실 것 같아요? 아, 이거를 제가 수업 중에 여쭤봤더니 이제 어느 분이 have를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Can I have a refill? 그렇게 되면 말 그대로 직역을 하면 제가 리필을 가질 수 있을까요? 라는 얘기니까 제가 이제 리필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정도로 이야기를 나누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우려되는 거는 혹시라도 이게 제가 리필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해서 receive나 take 동사를 쓰실까봐 제가 이제 걱정이 돼서 여쭤봤던 거예요. 여러분, receive는요, send, 보내고 받고 할 때 receive고요. 그 다음에 이제 take 같은 경우에는 여러 뜻이 있는데 그 중에 give, 주고 받고 할 때는 take 동사를 쓰지만 여기서는 주고 받고 보내고 받고가 아니고요. 그냥 내가 어떤 거를 리필을 갖는다라는 의미의 받다잖아요. 그러니까 얻는다는 의미의 받다잖아요. 그래서 get 동사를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리필, 어, 이거 잘못됐다. 여기 s가 빠졌어요. Refills are not free예요. 그래서 리필은, 자, free가 가격과 관련되게 되면 제가 무료라고 했잖아요. 가격이 자유로운 거니까 무료의라고 보실 수 있어서 어, 리필은 무료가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only는요. 겨우, 단지, 오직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it's only five dollars 하게 되면 어, 겨우 오 달러예요 라는 얘기고요. I have only one dollar 하게 되면 나는 겨우 일 달러를 가지고 있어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get 동사예요. Get 동사는 여러분 여기서 받다로 쓰였잖아요. 그래서 더 나가서 획득하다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금메달을 받았다라는 얘기는 금메달을 획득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get 동사를 쓰시면 되죠. 그래서 I got an A죠. 그래서 나는 A를 받았다라는 얘기인데 여러분 만약에요. A 학점이 아닌 제일 낮은 등급인 F 학점, 나는 F 학점을 받았어 라고 한다면 영어로 어떻게 하시면 돼요? I got을 쓰고요. F 앞에 부정관사를요. 과연 뭘 쓰셔야 돼요? 보통 생각하면 F는 자음이니까요. a를 쓰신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알파벳 철자를 나열할 때는요. 여러분 그거 알파벳 철자를 철자를 가지고 이제 문장 안에서 사용을 하실 때는요. 그 철자가 자음이냐 모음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알파벳 철자가 어떤 발음으로 시작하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F 같은 경우에는 모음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F니까. 그래서 a가 아니라 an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I got an F 이렇게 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Let me get some bread예요. 자, 그래서 제가 좀 빵을 받을게요 라는 얘기인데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some은 보통 약간, 몇몇, 좀이잖아요. 그래서 그 뒤에는 보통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오게 되면 s를 붙여주잖아요. 그런데 bread는 단수가 쓰였어요. 왜 그래요? 그렇죠. 빵은요, 영어에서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그랬더니 또 어느 분이 뭐 단팥빵, 크림빵, 소보루빵 이런 아이들은 다 하나씩 셀 수가 있는데 그거를 왜 셀 수 없는 명사로 봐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자, 빵은요, 소보루빵, 크림빵, 그다음에 단팥빵이 기본이 아니고요. 여러분 식빵이 기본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식빵이 구워졌을 때는 여러분이 드시기 편하게 이렇게 다 잘라져 있는 상태가 아니고요. 통 덩어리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통 덩어리, 통 덩어리를 먹기 좋게 자르게 되면은 걔네들은 다 셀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빵은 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S 안 붙어요. 그래서 그 다음 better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여러분 better는 더 좋은이란 뜻이죠. 더 나은. 그래서 소위 말하면 영어에서 이런 걸 비교급이라고 하고요. 그럼 비교급이니까 원급이 필요해요. 그럼 여러분 better의 원급은 뭐예요? Good, well이에요. 어, 보통 선생님 비교급은 er을 붙이는 게 아닌가요? 그쵸. 근데 good이나 well이나 완전히 다른 철자로 better가 된 거죠. 영어는 아시다시피 규칙으로 변화를 하면 참 좋겠는데요. 불규칙 변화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 때문에 어려우신 거죠. 그래서 비교급도 불규칙 변화가 있고요. 그 대표적인 게 better죠.
자, 그래서 my idea is better. 내 생각이 더 좋아. This is a better book. 이것은 더 좋은 책이야 라는 얘기죠. 아, 여기 저랑 같이 아까 연습을 안 하신 것 같다. 자, 여기 연습해 볼게요. Can I get a refill? Refills are not free. It's only five dollars. I have only one dollar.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이 의문문이잖아요. 그럼 얘는 문장의 끝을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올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can 다음에 I이기 때문에 연음하셔서 can I, get 다음에 a기 때문에 연음하면서 약화 get a. 그럼 이거 제가 천천히 발음을 하면 can I get a refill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여기 s가 빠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복수형 어미 s는 정확하게 발음을 안 하셔도 돼서요. Refill are not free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나는 s를 살리겠다. 그러면 그 s를 뒤에 are로 넘기시면 돼요. 그래서 refills are not free 이렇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가 나왔다고 이거 츠 발음 하시지 마시고요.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는 단독으로 빼주세요. 그래서 It's only five dollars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 get an A. I got an A. Let me get some bread. My idea is better. This is a better book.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got 다음에 an이죠. 연음하면서 약화하셔서 어, got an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자, let 다음에 me가 나왔죠. me는 우리나라 발음으로 하면 미음이고요. 두 번째 음절에 미음이 나오게 되면 앞에 음절에 미음 받침을 주는 우리나라는 자음동화가 있는데요. 영어에는 자음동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끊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let me get some bread 이렇게 주셔야 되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 This 다음에 is죠. This is. 그 다음에 여기가 a니까 this is a better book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스텝 원으로 넘어갈게요. How much is a refill on coffee예요. How much가 보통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이거는 가격이 얼마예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refill, 리필은 얼마예요? 라는 얘기인데 on coffee. 그래서 커피의 리필은 얼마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It's only one dollar five fifty cents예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점이 꽁 찍혔는데요. 그러니까 달러 표시가 되고 숫자 뒤로 점이 찍고 그 뒤에 다시 그 숫자가 나오게 되면 앞에는 달러, 뒤에는 센스. 그러니까 즉 어, 동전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점 앞에는 일이고 점두는 오십이, 오십이 나왔으니까요. 앞에는 제가 음, 달러를 써주고 뒤에는 제가 음, 센스를 써줘야 된다고 했으니까 one dollar fifty cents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I get unlimited refills예요. 자, limited 하게 되면 여러분 무슨 뜻이죠? 그렇죠. 이게 무제한이에요. 원래 limited 하게 되면 제한을 하는인데 앞에 접두사 un을 붙였잖아요. un은 against, 즉 반대란 뜻이니까 제한을 하지 않는이니까 무제한의란 뜻이고요. 그래서 무제한 리필을 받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That's even better. 자, even은 심지어죠. 그래서 어 심지어 더 좋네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How much is a refill on coffee? It's only one dollar fifty cents. You get unlimited refills. That's even better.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how much로 시작을 하니까 문장의 끝은 내려주셔야죠. 의문사니까 is 다음에 a니까 is 해주시면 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unlimited죠. unlimited죠. 거기에다 ed가 붙은 거니까 여러분 t나 d 뒤에 ed는 ed 발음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unlimited고요. T 사운드가 다시 모음과 모음 사이에 끼니까 unlimited에서 약화하시고요. 보통 이렇게 되면 이게 무슨 과거형이 됐던 과거 분사가 됐던 형용사를 만들었던 뒤에는 단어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받침으로 넣어주시는 게 더 낫습니다. 그래서 unlimited refills 이렇게 되시면 되고요. 뒤에 s는 정확하게 발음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 How much is 명사예요. 그래서 명사는 얼마예요? 라는 얘기죠. How much is your bracelet이죠. Bracelet 하게 되면 이게 팔찌잖아요. 음. 그래서 너의 팔찌는 얼마니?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How much is everything? 다 얼마예요? 라는 얘기인데 여러분 everything은 원래 무슨 뜻이에요? 모든 것이란 뜻이죠. 그럼 이걸 꼭 복수를 쓸 것 같은데 비동사를 is를 썼네요. 그 이유는요. every라는 접두사가 붙게 되면 모두 다 단수예요. 그래서 everything, everyone, everybody 다 단수입니다. 자, 그 다음 명사, 비동사 플러스 가격이에요. 그래서 명사는 뭐 가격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This mouse is only two dollars예요. 그래서 이 마우스는 겨우 이 달러예요. 여러분 여기서 마우스는 살아있는 쥐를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 여러분들 컴퓨터 부품 중에서 클릭하기 위해서 어, 사용하시는 게 마우스잖아요. 그 마우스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돼요. These boots are ten dollars fifty cents예요. 그래서 이 부츠들은 어, 부츠는 십 달러 오십 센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부츠는 어디에 신으세요? 발에 신죠. 발은 왼쪽 발, 오른쪽 발이기 때문에 s가 붙고요. 그래서 비동사도 are를 쓰고요. 앞에 지시 형용사도 these를 써야 되고, 아, 요거 잘못됐어요. 마우스 다음에 in이 아니라 is 나와야 되죠. 비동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in이 아니라 is로 고치셔야 됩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How much is your bracelet? How much is everything? This mouse is only two dollars. These boots are ten dollars fifty cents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아, 그 다음에 여기서는 특별히 여러분들이 요 앞부분에서는 뭐 보셔야 될 것은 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뒤에 볼까요? 자, 뒤에 보면 unlimited 명사예요. 그래서 무제한의 명사란 얘기죠. You can get unlimited data. 그러면 당신은 무제한의 데이터를 받으실 수 있어요 라는 얘기고요. We got unlimited food 하면 어, 우리는 무제한 음식을 받았어 라는 얘기고요. 자, 비교급 형용사입니다. My computer is faster예요. 자, 여러분 fast는 faster는 원형은 fast입니다. fast는 무슨 뜻이죠? 빠른이죠. 그럼 반대말은 뭐예요? slow죠. 그러면 내 컴퓨터는 더 빨라라는 뜻인데 그럼 만약 내 컴퓨터는 더 느려라고 한다면 slow에다가 er을 붙여주시면 되죠. 그래서 My computer is slower 해주시면 되고요. Japanese is even easier, easier라고 하죠. 자, easier는 뭐죠? easy의 비교급이고요. easy는 우리가 보통 쉬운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일본어는 어, 심지어 더 쉬워라는 얘기인데요. 그럼 easy의 반대말은 여러분 뭐죠? 그렇죠. 어, hard 쓰실 수 있어요. 어려운이라는. hard가 어려운으로 쓰이니까 다 그 다음 뭐가 있었냐면 difficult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려운이라고. 그럼 만약에 여러분 아까 slow를 slower 하는 것처럼 그러면 hard는 비교급 만들면 어떻게 돼요? harder가 되고요. 그 다음에 difficult를 쓰게 되면 difficulter라고 해야 되나요? difficulter? 아니죠. difficult는요, 삼음절 이상의 단어이기 때문에 er을 붙이지 않고 그 앞에 more를 붙입니다. 그러면 Japanese is even more difficult 하게 되면 일본어는 심지어 더 어려워요. 이렇게 되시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You can get unlimited data.
We got unlimited food. My computer is faster. Japanese is even easier. 자, 여기에서는 특별히 여러분들이 뭐 굳이 보셔야 될 것은 없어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스텝 사입니다. 너 드레스는 얼마니? 라고 하죠. 자, 그럼 너의 드레스가 주어예요. 그런데 얼마니? 라니까 how much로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얼마니? 라고 하면 비동사 is 쓰셔야 돼요. 왜냐하면 your dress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니까 어, 비동사 is 쓰시면 되죠. 자, 그 다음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how 다음에 비동사나 조동사가 나와서 어떻게의 의미가 아니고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와서 얼마나로 쓰이시면 이거는 거의 짝꿍처럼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how many, how much 하면 얼마나 많은. 그래서 how many는 뒤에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 how much는 뒤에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오게 되죠. 그 다음에 how long 하게 되면 얼마나 기냐니까 이거는 기간을 물어보는 거고요. How often 하게 되면 often이 가끔, 종종이란 뜻이기 때문에 기간, 그러니까 횟수가 얼마나 되냐라는 의미에서 how often 쓰고요. 자, 그 다음에 how old가 있어요. 그거는 나이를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와 부사와 같이 쓰이게 되는 how는요, 짝꿍처럼 같이 움직이니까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의자는 삼십 달러예요. 그럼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하세요? This chair is thirty dollars. 왜냐하면 이 의자가 주어니까 this chair 하시고 가격은 얼마예요? 라고 하려면 is 비동사 쓰셔야 되는데 여기서는 this chair는 삼 인칭 단수니까 is를 쓰시는 거죠. 자, 나는 무제한 쿠폰들을 받았어 라고 하면 주어는 나, I, 그 다음에 받았어는 과거형이니까 get의 과거형 got이 나오면 되고요. 무제한 쿠폰들이니까 unlimited coupons 해주시면 되고요. 영어는 심지어 더 쉬워 라고 한다면 English is even easier 라고 해주시면 되죠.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요 문장과는 다르지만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하나 할게요. 어, 너의 바지는 얼마니? 라고 한다면 그거 어떻게 하시면 돼요? 그렇죠. How much 바지는요, pants에서 다리에 있기 때문에 s가 붙죠. 그래서 비동사는 is가 아니라 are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how much are your dress 해주시면 되고요. 이 의자는 삼십 달러예요 라고 해주니까 어, 어, 그 다음에는 뭐냐면 이 안경은 십오 달러예요 라고 한다면 영어로 어떻게 하시면 돼요? 안경은 glasses에서 복수기 때문에 앞에 지시 형용사도 these라는 복수형을 쓰셔야 되고요. 그 뒤에 비동사도 are를 써주셔야 되죠. 그러면 These glasses are fifteen dollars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영어는 심지어 더 쉬워요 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영어는 쉽지가 않잖아요. 그럼 이거 한번 바꿔볼게요. 영어는 심지어 더 어려워 라고 한다면 English is even harder. Hard를 쓰게 되면 harder 쓰시면 되고요. Difficult를 쓰게 되면 English is even more difficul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today's tip 보도록 할게요. How come it How come it tastes good then이죠. 자, 여기서 then이라는 거는 그러면, 그러고 나서라는 접속사인데요. 보통 접속사들은 주어 동사 절 앞으로 나오잖아요. 그런데 then이라는 아이는 맨 끝으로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how come이라는 의문사로 시작을 하니까 맨 뒤로 then을 뺐고요. 그 다음에 how come 하면 어째서 뭐뭐인가 라는 뜻이기 때문에 how come it, 그것은 어째서 뭐뭐인가 라는 얘기인데 taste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여러분, taste라는 단어는 맛이라는 명사와 맛을 보다 맛이 있다라는 동사가 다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주어가 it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동사의 의미죠. 그러면 그것은 어째서 맛이 나나요? 라는 얘기인데 뒤에 good이 나왔어요. Good은 무슨 뜻이죠? 어, 좋은이란 뜻이죠. 어, 그, 그, 어째서 그것은 좋은 맛이 나나요? 라는 얘기죠. 근데 뒤에 then이 붙었으니까 근데 어째서 맛이 있는 거죠? 라고 의역해서 해석하실 수 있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How come it tastes good then? 근데 어째서 맛있는 거죠? 라고 한다면 그렇죠. How come it tastes good then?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여기서 발음 잠깐 볼게요. How로 시작하니까 문장의 끝은 내려주셔야 되고요. Come이 어차피 이 사운드가 발음이 안 되니까 M 사운드를 넘겨줄게요. 그러면 come it. 그 다음에 taste에 it이 삼 인칭 단수주어이기 때문에 변형의 s가 나왔는데 이건 정확하게 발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taste good then. 그래서 다시 연결해서 보면 how come it taste good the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모두 모두 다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일주일 동안 건강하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See you next time.